설레고 설레고 싶어서 피어났느냐 설레고 싶어서
잠깐, 저고리에 치마를 입은 여학생들, 처음 들어보는 촌스러운 노래. 우리말을 쓰지만 뭔가 낯선 말투. 여러분들도 느끼셨죠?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조선학교 학생들을 다룬 영화 우리 학교의 역사적 배경이 되는 재일조선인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이니치, 조총련, 재일조선인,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재일조선인은 일본에 머문다는 뜻의 재일과 조선시대 사람을 뜻하는 조선인이 합쳐진 말로 사전에는 일제 식민지 시기에 일본으로 건너가 거주하게 된 교민을 가리키는 말로 정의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조선이라고 하면 북한을 가리키는 말로 오해할까요? 그 답을 찾기 위해서는 조선인들이 왜 일본에 거주하게 되었는지를 먼저 살펴봐야 돼요. 천구백십 년 팔월 조선은 일본에 강제로 병합됩니다. 먹고 살 길이 막막했던 많은 조선인들이 이때 일본으로 건너가요. 고된 일은 당연했고 이등 신민에게 주어지는 차별과 멸시는 덤이었죠. 만주사변, 중일전쟁, 태평양 전쟁으로 전쟁이 확산되자 내선일체라는 구호 아래 조선인들을 병사, 노동자, 위안부로 동원하며 조선인들을 일본의 전쟁을 위한 부품으로 사용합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일본의 무조건적인 항복선언으로 일본에 끌려갔던 조선인이 한반도에 돌아올 수 있게 되었지만 일본 정부가 조선인들의 고향으로 가져갈 수 있는 재산을 제한했고 한반도는 정치적으로 불안했죠. 그렇게 일본에 남은 조선인 숫자는 오십만 명이 넘었습니다. 이때만 해도 일본에 남아있던 조선인들의 국적은 일본이었는데 천구백사십칠 년 연합국 최고사령관 총사령부 지에이치큐가 재일조선인들을 당분간 외국인으로 등록을 명령합니다. 당시 한반도에는 국가가 없었죠. 그러니 당연스럽게 조선이라고 쓸 수밖에 없었어요. 일본 국적의 외국인이었던 셈인데요. 굉장히 모순적으로 들리긴 하네요. 이후 한반도에서는 미국이 남한을, 소련이 북한을 분할 통치했고 결국 대한민국과 북한이라는 두 개의 정부가 들어서게 돼요.
이때 미 군정 지배하에 있던 일본은 북한을 인정하지 않고 남한 정부만을 공식적으로 인정합니다. 일본 국적의 외국인 재일조선인들은 조선적과 한국 국적 둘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게 된 거죠. 하지만 한반도 전체가 조국이고 고향이었던 그들은 대부분 조선적으로 남습니다. 냉전 시기 미국은 일본을 국제사회로 복귀시키면서 미국 편으로 만들고 싶었고, 일본도 미국 편에 서는 대신 전쟁 책임을 최소화하고 싶었어요. 그렇게 쿵짝이 맞아서 일본은 미국을 등에 업고 식민지에 대한 일체의 권리 포기 선언을 합니다. 여기서 권리라는 게 좀 앞뒤가 안 맞는데요. 식민지 출신자들의 일본 국적을 박탈하고 일본 정부가 제공하는 공공서비스에서 제외시켜버린다는 내용입니다. 전쟁에 동원할 때는 황국의 신민이고 패전 후 복구와 보상을 받을 권리는 일본 민족에게만 부여한 겁니다. 정말 나쁘네요. 그쵸? 아무튼 그렇게 재일조선인들은 졸지에 존재하지 않는 국가, 조선이라는 국적의 난민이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조선인들은 재일조선인 연맹이 주축이 되어 민족교육을 위한 학교를 세웁니다. 그런데 당시는 냉전시대였고 조련 안에서도 좌우 이념 갈등이 일어나요. 조련에는 좌파 인사들이 많았기에 우파 성향의 조선인들이 따로 재일본 조선인 거류민단, 줄여서 민단이라는 또 하나의 조직을 결성합니다. 그렇게 조련은 북한을, 민단은 남한을 지지하게 돼요. 조련은 미 군정과 일본 정부에 의해 강제 해산되고 재일본 조선인 총연합회, 총련으로 재결성됩니다. 총련을 중심으로 조선학교가 전국 각지에 설립되며 붐을 이루게 돼요. 재일조선인을 대하는 남한과 북한의 태도는 무척 달랐어요. 이승만 정권을 주도하던 이들이 대개 친일파 출신이었기에 재일조선인 문제에 별다른 의식이 없었던 것 같아요. 정치적 부담도 있었을 것 같고요. 반면 북한 정부는 총련에 자금을 지원하면서 재일조선인의 교육과 생활을 적극 도왔습니다. 이는 자연스레 재일조선인 사회가 북한을 조국에 가깝게 받아들이는 이유가 되었죠. 박정희 정권이 한일협정을 맺으며 재일조선인은 무국적자 난민에서 수교국 영주권자로 법적 지위가 보장되기 시작했고 이때 민단이 크게 성장합니다. 총련은 쇠퇴하지만 총련계 조선학교는 여전히 재일조선인 사회의 대표적 교육기관이었어요. 한일 수교 이후 재일조선인들의 고향 방문, 유학 등이 이어졌지만 반공교육 탓에 재일조선인은 조총련, 조총련은 빨갱이라는 편견이 만연했고 반쪽발이라는 편견으로 재일조선인들을 바라봤죠.
꿈에 그리던 모국 방문이 차별 속에서도 간직했던 한국 국적을 포기하게 되는 계기가 되기도 했다니 참 마음이 아픕니다. 일본 고등학교 생활기록부 진로희망란에 자영업이라고 쓴 학생은 조선인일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가 아직까지도 회자되고 있는데요. 왜 재일조선인은 자영업을 선호했을까요? 천구백칠십 년대까지도 재일조선인들에게는 공무원 응시 자격이 주어지지 않았고 사기업 취업도 안 됐어요. 최종 합격이 된 후에도 조선적이라는 것이 밝혀지면 합격이 취소됐고요. 그러니 이들이 할 수 있었던 건 자격 조건이 필요하지 않은 자영업이었던 거죠. 연예인이나 운동선수 중 재일조선인 출신이 많은 이유도 마찬가지예요. 그렇다면 이들은 왜 이런 사회적 차별과 불편을 감내하면서까지 조선적으로 살아갈까요? 일본으로의 귀화, 한국 국적 취득을 선택할 수 있음에도요. 우리에겐 낯설지만 대한민국이라는 국가가 탄생하기 이전부터 일본에서 조선인으로 살아간 이들에게 한국이나 북한 모두 조선의 절반밖에 담을 수 없는 반쪽짜리 그릇에 불과한 거죠. 만약 우리가 외국에 잠시 사는 동안 대한민국이 둘로 나뉘었다고 생각해보세요. 한국이라는 나라는 없어졌고 동국과 서국이라는 나라가 생겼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나라를 선택하시겠어요? 가족들과 여행했던 강원도, 가족이 살고 있는 제주도, 친한 동생의 고향인 경상도 진주와 전라도 나주, 나고 자라 지금도 살고 있는 수도권, 과연 선택할 수 있을까요? 선택한다고 하더라도 그게 온전한 내 나라일 수 있을까요? 조선인으로 태어나지 않은 어린 재일조선인 학생들은 그럼 왜 차별과 불이익을 감내하며 조선학교에 다니고 있을까요? 자신의 진실은 오직 자신의 모어로밖에 말할 수 없다라고 파울 첼라는 말했고, 프리드리히 훔볼트는 언어는 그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의 사고방식이나 정신구조에 일정한 영향을 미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사람은 언어를 익히고 난 뒤에는 언어로 대부분 사고하고 표현하며 소통한다고 해요. 아무리 여러 나라 말에 능통해도 기본적인 사고는 모어로 하게 된다는 거죠. 모어는 그 사람의 지식과 사고체계의 뿌리가 됩니다. 그렇게 조선학교 학생들은 자신의 정체성을 지키고 있었던 겁니다. 조선인으로서의 말과 글을 배우면서요.
평양 양말 건너 시작. 평양 양말 건너 양말 시장에서는 오린 양말, 오미 양말, 모자 양말, 남자 양말, 중자 양말, 검은 양말, 모 양말, 나이론 양말, 명 양말, 짧은 양말, 누른 양말, 바지 양말, 얇은 양말, 두꺼운 양말 등 가지각색 양말을 생산하고 있다.
우익단체의 폭행과 살해 위협에도 굴하지 않고 꾸미기 좋아하는 나이에 촌스럽고 불편하기 짝이 없는 저고리에 치마를 입으면서요.
일본에서 민주성 지키는 거하고 그 자기 나라에서, 그러니까 남조선에서 민주성을 지키는 것은 조금 질이 다르죠. 남조선에서는 내면적인 것을 잘 지키고 있으면 그것을 에, 또 지키고 있다 해야 되지만 우리나라, 아, 우리 일본에서 사는 재일동포들 내면에서만 지키고 있어도 외면에 나오지 않으면 그것을 그것이 점점 내면에서도 침투해가고 결국 일본 사람하고 같이 되죠. 그런 것이면 역시 안 되니까 치마저고리도 입어야 하고 우리말도 지켜나가야 하죠.
그들은 이야기합니다. 한국에서 한국인으로 정체성을 지키는 것은 어렵지 않다. 그렇지만 우리는 일본에 살아간다. 일본어와 일본 문화를 그대로 받아내고 있다. 겉으로 표현되지 않으면 내면을 지킬 수 없다고요. 혹시 우리에게 조선학교에 대한 선입견과 편견이 있었다면 이번 시간을 통해 그 오해가 조금이나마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조선족으로서 K리그와 북한 국가대표팀 모두에서 뛰었던 안영학 선수는 북한 대표팀 유니폼 안에 K리그 유니폼을 함께 입고 경기에 임했다고 해요. 누군가를 단정짓기 전에 그들을 알아가고 이해하려는 노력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몽당연필을 소개하면서 마치려고 합니다. 조선학교를 응원하고 지지하며 후원하고 있는 시민단체입니다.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경계없는 학교였습니다.
음. 그 처음에 내가 손부터 이렇게 해줬어.
아, 발로 내리지 않고 손으로.
음, 손을 이렇게 먼저 만져서 내렸어. 아, 먼저 손이지. 다리뿐 없이 그 손쪽이 내가 청교하고 있는 감이 있기 때문에 <laughs> 먼저 손으로 만져서.
우리의 존재, 재일동포를 음, 환영해준다는 그 모습도 기뻤고 이제 여기에서는 나도 같은 민족이지요. 일본에 있으면 차별도 받고 여러 가지 어려울 수 있지만 여기에서는 모두가 같은 민족으로 음,
우리 조국을 방문하고 있는 홋카이도 초중고학교 선생님들과 학생 여러분들 다시 한번 열렬히 축하합니다.
평양 호텔에서 짐을 푼 아이들은 다음 날부터 버스를 타고 조국의 여러 곳을 구경했다.
바바이.
아, 참 맛있습니다.
재훈이가 찍어온 화면에는 우리가 흔히 텔레비전에서 보던 평양의 거리와 사적들도 있었다. 이제는 남쪽 사람들 눈에도 더 이상 낯설지 않은 풍경이었다. 그러나 아이들의 눈은 그 모든 것을 하나도 놓치지 않고 기억 속에 간직하려는 것처럼 보였다.
태양 찍어주세요.
아, 곱다 곱다.
아침 햇빛이 정말 우리 조선 고왔어. 무엇인가 일본하고는 색이 다르다. <laughs> 정말 달랐습니다. 빨갛다. 그쪽.
항상 일본 매스컴의 북에 대한 악선전에 노출되어 있는 아이들이었지만 정작 자신의 눈으로 바라본 조국은 건물이나 가난 같은 외면적인 것이 아니었다. 아이들이 느끼고 돌아온 조국은 그들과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손을 잡고 고민을 나눌 수 있었던 사람들의 모습이었다.
정말 사람다운 사람이, 고운 사람이 거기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일본에서 살면서 그런 나쁜 영향도 받는데 정말 자기 마음이 무엇인가 빨래?
빨래?
빨래? 자기 마음을 빨래 해주는 그런 감을 느껴서.
눈이 다릅니다. 눈이.
눈이 어떻게 달라?
눈이 빛나고 있어요.
아이들이?
모두 친절하고 나쁜 사람이 없는 그 마음속으로부터.
내가 우리나라 갔을 때 좋은 옷 입고 있죠. 블레이저라든지 입고 있어서 그런 거 보고 역시 돈 부자라고 느끼는가라든지 그렇게 조금 이상한 생각 가지고 있는가라 생각하고 있으면 그런 것은 아무것도 말 안 하고 다만 어, 재일조선인이 이그 땅에서 뭔가 우리 민족성을 지키고 있는데 잘하고 있다든지 그런 것만 말하니까 저 자신 잘 지키고 있는지 지키고, 지키지 못하고 있는지 아직 모르는 상황이었으니까 참 복잡했어요.
하나, 둘, 셋.
사실 봐줘서 저 내가 옛날 정말 큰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 정말 벽 같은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 정말 또 그런 이런 작은 곳으로 막 걸어주고 있는 거야. 슬프다 나도 지금 생각이.
왜 같은 민족, 내 얼굴도 같고 말도 통하는데 서로 못 들어가서 예, 총을 서로 이렇게 맞대고 싸워야 하는가 같아.
아바이 본명이 뭐야?
용서. 아니 난 용서.
아바이라고밖에 모르지.
용서 이름은 용서인가.
어, 정말.
뭐 용서인가 잊었다.
어,
린. 린 용서.
어, 그런가?
린 아마.
밥 맛있어요?
역시 항상 같이 있었던 거 하고 우리들 잘 도, 도, 음, 도와줘서.
도저 어르리 라라라라라라라.
우리하고 참 친근하게 대해주었고 놀면 그 재미있게 놀아주고 걱정라든지 있으면 꼭 불어주려고 해주었고 정말 잘 우리에게 참 잘 해주었다라고 할까.
찢지 마라. 그래. 찢지 마라 그래.
알았어요. 개 맛있어. 어, 맛있다. 누나가 곁에 있으니까 더 맛있지.
그랬어.
내가 가장 저걸 보면서 기뻤던 것이 내가 감기 들고 지금 누워 있었을 때 간호원하고 의사 선생님이 일찍 나의 거실 찾아가지고 곧 약 주고 열도 채워주고 나아질 때까지 잘 돌봐주고.
뭐다?
아바이. 하나, 둘, 셋. 아, 이름 아, 아, 바이. 아, 바이. 아, 바이. 아, 바이. 한 것보다 맛있어.
아니 이거 불고기 그만 너무 마시면 안 됩니다. 폐가 나오니까. 아니지.
맛있습니까?
익었다.
맛있습니다.
어, 나도 캐 들어있다 이거.
맛이 맛있다, 맛있다. 뭔가 뭔가 미묘한 맛이야.
즐거운 인사.
아,
참 헤어지기 싫습니다. 그래서 꼭 다시 만나기를 기대하면서 음, 동무들 열한 명 모든 동무들을 다 다시 만나고 싶습니다.
야, 반드시 오면.
건강한 몸으로.
이제까지 저 일본 살고 있어서 나는 조선 사람이야, 조선 사람이었다 그랬죠. 저기 가서 아 정말로 나는 조선 사람이다 생각했어요. 호코리또 출발합니까?
자랑스럽다.
응, 자랑스럽다. 자랑스럽게 느꼈어요.
음, 무엇이 그렇게 자랑스럽게 만들었을까? 수정이가 조선 사람으로 태어난 것이?
왜? 아, 모릅니다.
음, 많이 먹을, 먹고 자, 자는 것은 행복이 아니죠. 돈이 가지고 있는 것도 행복이 아니죠. 별로. 그것을 알고 있죠. 인민들은. 정말의 행복. 그것을 역시 이야기 나누면서 알 수가 있지요. 음, 눈 보도 깨끗당, <laughs> 깨끗하고.
이천이 년 구월 십칠일 이후에 에, 일본 반동놈들이 막 우리나라 반동선동을 해가지고 우리 학생들이 저고리도 그때는 입지 말라 했고, 내 학교 버스에 다니는 학교 이름도 숨겨야 했고, 하여튼 아주 긴장해서 생활을 했죠. 그래서 바깥에 다, 다니면은 우리말도 물론 못하고, 어떤 애는 이름도 일본 이름으로, 원래 일본 이름도 가지고 있는 애들이기 때문에 일본 이름으로 해서 이렇게 숨으면서 생활을 해야 했던데, 전국에 가니까 제일 좋았던 건 무엇인가? 당당하게 우리 저고리를 입을 수 있었던 것이 제일 좋았다. 당당하게 우리 노래, 우리말을, 우리 노래를 큰 소리로 불러도 아무도 이상한 얼굴 안 하고 그것이 응당한 세계, 세상이 정말 좋았다.
원산항에서부터 이틀에 걸쳐 일본에 도착한 아이들을 기다린 것은 일본 우익들의 만경봉호 입항 저지를 위한 시위대였다. 교장 선생님은 아이들이 입고 있던 치마 저고리를 벗고 체육복으로 갈아입으라고 하셨다.
うまくは。